야, 너 그 소문 들었냐? 우리 학교에 보물이 있대.
다현아, 너 혹시 그 소문 못 들었냐?
아니, 이 말을 들은 새내기 다현과 채영, 눈이 돌아가 버렸습니다.
학교에 보물이 있대.
듣자 하니 과거 이사장이 캠퍼스 어딘가에 어마어마한 보물을 숨겨놨다는 거였죠.
보물이 있다고?
이걸 들은 이상 방학 내내 집에만 처박혀 있을 순 없지. 그렇게 두 사람은 보물 정복이라는 원대한 꿈을 안고 학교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캠퍼스를 돌아다니면 다닐수록 뭔가 이상한 거야. 보물은 안 나오고 자꾸 이상한 사람들만 마주치는 거지. 복도에선 뜬금없이 람머스가 대굴대굴 구르고 있고 어두운 강의실에선 플롯인지 뭔지 하는 애들이 모여서 영화를 보고 있었죠. 보물 찾으러 왔는데 경건하게 채플에서 기도를 하고 있고 댄스 배틀은 왜 벌어지는데? 이거 완전 보물찾기 탈을 쓴 캠퍼스 무한도전 아니냐고. 과연 이 어리버리한 새내기들은 온갖 기인들을 물리치고 이사장의 보물을 손에 넣을 수 있을까요?
우리 보물 꼭 찾자.
여러분, 대학 캠퍼스에 숨겨진 보물이 있다면 과연 뭐였을 것 같나요? F 없는 성적표?